안녕하세요. 맥시멈부동산 김주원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남 아산 탕정에 위치한 원룸 18세대와 1층 상가로 구성된 상가주택 매매예요. 대지 172평, 건축면적 59평, 연면적 169평으로 계획관리지역 및 성장관리계획지역이에요. 성장관리계획구역이라 기반시설 확충과 부동산 가치 상승 가능성이 생겨요. 현재는 한 회사의 기숙사로 올 임대 중이라 저렴하게 임대를 주셨는데요. 매수하신 후에 재임대를 하시면 현재보다 임대료 및 수익률이 월등히 높아져요. 재임대 걱정은 no no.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2차선 대로변에 붙은 건물로 1층에 있는 상가도 현재 성업 중이라고 해요. 1층 공동현관을 지나면 엘리베이터와 계단 그리고 작은 창고가 있어요. 1층엔 CCTV 모니터도 계단 앞에 설치되어 있네요. 총 4층까지 되어 있고 2층에서 4층까지는 각 6호실씩 되어 있어요. 본 건물 50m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150m 거리에 선문대학교 교문이 있어서 학생들이 제일 선호하는 위치예요. 재임대할 경우 선문대 학생들이 몰려올 거로 예상이 되네요. 또한 탕정 삼성 디스플레이시티와 각종 산업단지들이 가까워서 일반 직장인들한테도 인기가 있는 건물이에요. 복도는 타일로 마무리를 해놓으셔서 내부가 환한 느낌의 관리도 잘 되어 있고 깔끔해요. 탕정역 상권과 지중해마을 상권이 인접해 있어서 편의시설도 굉장히 좋은 A급 위치예요. 월 임대료는 현재 770만원이고 향후 현재 시세로 재임대했을 경우는 약 880만원 이상도 가능한 건물이에요. 현재 시세로 월 순수익은 약 640만원이에요. 아산의 핫플인 탕정 제2신도시 개발지와 직선거리 약 1km 거리여서 향후 장기적으로 임대 수요가 폭발적일 위치이고 시세 차익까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본 건물에서 새로 생긴 아산 IC와 세종평택로 43번 국도와도 10분 거리이며 KTX 천안 아산역과 1호선 탕정역과의 거리도 10분 이내여서 누구나 좋아할 만한 최고의 건물이에요. 현재는 전호실 만실이어서 방 모습은 따로 보여드릴 순 없지만 옥상과 방 내부는 오시게 되면 보여드릴게요.
매도인께서 아끼는 건물이지만 타지방 이사로 관리가 어려워서 의뢰한 매물이라 매수자분께는 좋은 기회가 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수익률이 좋은 임대료 받으시면서 시세 차익까지 가능한 투자 목적용 매매 원하시는 분께 강력 추천하는 매물이에요. 재임대에서 현재 시세 기준으로 계산하면 실투자금 8억, 월 임대료는 880만원, 대출금은 6억 정도로 대출금은 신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매물을 보여드리는 힘이 되어요. 궁금하신 사항은 맥시멈부동산 김 소장에게 연락주세요.